안녕하세요, 잠팅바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 시간 세 번째 편이죠. 그동안 제가 이메일로 업데이트 유출 사진이라고 해서 메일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그걸로 영상을 못 만들었던 이유는 바로 오늘을 위해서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laughs> 새로운 슈퍼 유닛 인페르노 드래곤과 슈퍼 마녀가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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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인페르노 드래곤부터 먼저 볼 건데요. 베이비 드래곤에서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변경되는 그런 슈퍼 유닛이고요. 스탯을 한번 보시면은 초당 공격력이 팔십에서 천육백까지 올라와요. 즉 싱글 인페르노 타워가 그냥 날아다니면서 공격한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인구수가 십오나 잡아먹습니다. 거기다 특수 능력이 인페르노 빔인데 하나의 대상을 공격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량이 올라간다고 되어있죠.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아처 쪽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아처 쪽? 어? 그렇게 빠르게 때리는 것 같지 않은데? 속도가 그래 빠른 것 같지 않아요. 이보세요, 이보세요, 이보세요. 아, 그러니까 한번 공격하고 나서 데미지가 올라가는 시간이 꽤 걸려요. 삼, 사, 오, 육, 한 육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한 마리 넣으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초 정도 지나면은 그때부터 빠르게 공격을 하네요. 야, 근데 체력이 높아서 그 들어가면 다 부수는데 이거 사기인데? 어, 잠시만, 이거 너무 사기인데? 어, 이거 육 레벨이거든요, 지금 테스트하는 거. 저 홀. 이 공격하는 거는 모든 건물 대상인 것 같습니다. 홀 일 대일. 와, 십이월 프로폴인데 그냥 부숴요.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자, 걸리면 아, 싱글이 더 센데? 그냥 바로 일 대일로 붙이면 멀리서 오니까 싱글한테 안 되고 그냥 바로 일 대일로 붙이면은 안 돼요. 네. 일 대일로 붙으면은 싱글 인페르노 타워 부서지지 않습니다. 와, 분노 들어가니까 완전 세다. 그냥 다 부수죠? 분노 들어가니까? 아니, 너무 사기인데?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슈퍼 마녀인데, 슈퍼 마녀 같은 경우에는 마녀가 슈퍼 마녀로 변경이 되는 그런 형태고요. 자, 슈퍼 마녀는 초당 공격력이 삼백육십, 에이치피는 삼천이백, 거기다 인구수는 사십, 인구수 사십? 이거 얼마나 강력하길래 인구수가 사십이나 되지? 그리고 최대 소환 유닛이 일밖에 안 돼요. 특수능력 빅보이, 슈퍼 마녀가 거대한 해골 하나를 소환... 잠시만. 빅보이? 초당 공격력 삼백오십에 에이치피 사천백. 요러면 거의 골렘 수준인데? 아, 골렘 팔천이구나. 골렘의 한 절반 수준. 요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죠. 일단 요거는 만렙으로 보이네. 그럼 킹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마녀 나왔죠? 어? 왜 바로 소환 안 하지?
누구냐 너?
어머, 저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빠박이 이거 뭐야? 와, 미쳤다. 한 마리 더 소환해볼까? 와, 얘들을 계속 소환한다고? 마녀 공격력은 그렇게 센 것 같지가 않은데 빠박이 몸빵 보소. 또, 또 소환했어? 야, 마녀도 잘 안 죽는다. <laughs> 빠박이. 와, 킹 그냥, 그냥 죽여버리고. 빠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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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박이 소환하는 속도가 너무 느리네요. 야. 자, 요런 형태로 지금 슈퍼 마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삼 월 풀방에서 과연 먹히는지 일단 인드부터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아, 올 인드 뽑으니까 열여덟 마리 뽑을 수 있네요. 십삼 월에서. 자, 요렇게 한번 공격 들어가 볼게요. 어, 일단 길 정리는 좀 해줘야 되겠죠? 어, 이쪽으로 킹 넣어주면서 퀸 넣어주고 일단 길 정리. 자, 이쪽 편은 그냥 로얄 챔피언으로 길 정리. 그리고 인드 넣고. 아, 네, 얼음을 안 챙겨왔구나. 요렇게 좀 정리해주고, 그리고 인드 다 넣고 워든 넣고 전투비행선, 그리고 분노, 분노, 워든 스킬. 요런한테 들어오는 거죠. 그럼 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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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은 아닌가? 아, 그냥 분노 넣을 걸 그랬나? 아, 이거 신속보다는 분노가 낫네. 공격이 그렇게 안 강력해요. 이 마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 그런. 잠시만, 신속 어디다 넣니? <laughs> 잠시만. 이거 얼음만으로도 안 돼요. 네. 뭔가 조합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배치마다 좀 다르게 들어가야 되긴 들어가야 되는데 인드만으로는 완파가 좀 힘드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슈퍼마녀를 한번 사용을 해보죠. 조합을 뭘로 들어가 보지? 워힐 페볼로 들어가야 되겠죠? 야, 힐러 세 개 뽑으니까 지금 마녀 다섯 개밖에 못 넣어. 야, 조합은 딱 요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힐러 아치 한 개 넣으면서 정리. 킹이랑 요거 넣으면서 가지고 점프 미리 넣어주고 지진으로 병 열어주고 퀸 넣으면서 마녀 다. 그리고 볼러 다. 퀸 스킬. 그 다음에 분노. 야, 이거 되나? 워든 스킬. 다시 한번 분노. 그리고 독마법 좀 넣어주고 분노 넣으면서 사이드 쪽에 로얄 챔피언. 일단 홀은 정리됐어요. 와, 이거 좋은 것 같은데? 느낌 있는데 이거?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자, 로얄 챔피언 스킬. 와, 와, 이거 클랜전 병력을 이 클랜전 리그 때 많이 사용하는 그 병력으로 지금 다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마녀 통합니다. 야, 빠박이! <laughs> 올린드보다 빠박이가 좋은데? 와, 마녀 보소? 아, 근데 문제가 시간이다. 이 문제가 시간이에요. 아, 이 정도면 시간 되겠다. 빠박이 간다. 와, 이 빠박스! 와, 빠박이 대박! 와, 어, 이제는 new meta가 요걸로 정해질 것 같아. 와, 빠박이. 자, 요 조합으로 라벌박처럼 아니면은 드박처럼 고려한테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박지하고 섞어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오른쪽 편 법사타운은 킹하고 퀸으로 길정리, 그리고 왼쪽 편은 로얄 챔피언으로 길정리. 요런한테 열두 시 쪽에 박지마법 들어오는 거, 자, 킹 넣고 퀸 넣으면서 정리해주고, 여기는 아이스 골렘 하나 넣고 로얄 챔피언 넣어주고 킹 스킬 써버리고 박지, 그리고 번개로 얘 끊어주고, 그리고 인드 하나 들어가지고. 자, 일단 이러면은 박지 마법이 다 해먹어주죠? 인페르노 타워 오른쪽 거 정리 안 해주나?
Nope.
아, 오른쪽 인페르노 타워 정리가 안 되네요. 또 클랜전 병력도 나오고 인드 하나 넣으면서 일단 홀 정리 들어가는, 아, 껌콩 한 방에 죽고.
자, 이러면 홀 정리 되겠죠? 한 마리에? 안 되나? 한번 얼려줘야 되나? 한번 얼려주고. 아, 얼려주면은 홀 정리되네요. 그리고 드래곤으로 정리 좀 해주면서 그 다음 인드 다 넣어봅시다. 바위 변수도 넣어버리고 워든 여기서 분노 넣으면서 독마법 워든 스킬 잘 가긴 가는데 자, 투석기 한번 올려주고. 아, 이거 안되나? 아, 저기서 토네이도 트랩 나오네. 아, 인페르노 타워 정리가 안된다. 싱글 임페 제가 정리가 안되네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 미니언으로 정리 안되나? 아, 안되고. 뭔가 아쉽다. 잠시만, 거의 다 됐는데. 네, 오늘은 슈퍼 유닛으로 인페르노 드래곤과 슈퍼 마녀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사용해본 바로는 두 개 다 강력해요. 다시 마녀가 돌아왔다, 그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인페르노 드래곤 같은 경우는 메인 병력이 아닌 그냥 전략적인 병력, 홀만 정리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독타만 정리한다든가 요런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전략적인 슈퍼 유닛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내용은 어떤 소식일까요?